좋아요 누르면 합격! 우리나라 보건의료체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재원 조달은 조세에 의한다. 세금이죠. 2. 국민이 보건의료기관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3. 전 국민에게 의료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한다. 4. 매년 초 주민들이 주치의를 정한다. 5. 지역별 의료 자원의 배치가 균등하다. 정답 뭐예요? 2번. 국민이 보건의료기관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아우, 나 오늘 왠지 몸이 안 좋아서 서울대병원 갈래. 아이, 오늘은 뭐 그냥 동네 의원 가야겠다. 우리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이건 뭐 공부 안 해도 우리가 상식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보건의료체계, 재원의 조달. 이 돈이 있어야 보건의료체계가 돌아가는데 조세, 국세로 다 끝나요? 본인 부담금도 내잖아요. 또 전 국민에게 의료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한다? 난리 날걸요? 맨날 병원 가서 링겔 맞고 있을걸요? 본인 부담금이 있죠. 매년 초 주민들이 주치의를 정한다? 저 주치의 좀 정했으면 좋겠어요. 병원 가면은 그냥 랜덤으로 의사가 걸립니다. 또 지역별 의료 자원의 배치가 균등하지 않죠. 서울에는 엄청 많고 저 지방 시골에는 병원 없죠. 불균형이 있죠. 당연히. 프라이라는 사람이 보건의료 전달체계의 유형을 만들었어요. 자유방임형, 사회보장형, 사회주의형. 자유방임형은 한국, 미국, 일본 이렇게 자유주의 국가에서 적용합니다. 국민이 의료기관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이거 너무 좋지 않나요? 내가 서울대 갈지, 연대세브란스 갈지, 뭐 경희대 갈지, 동네 병원급 갈지, 의원급 갈지 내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이거 좋은 것 같습니다. 자유방임형은 자유선택 가능해서 일단 좋아요. 의료의 질이 높죠? 하지만 조금 비쌀 수도 있겠죠? 돈 없으면 치료 못 받는다. 이게 유일한 단점이에요. 사회보장형, 영국이나 뉴질랜드 모든 국민에게 혜택을 준대요. 어떻게 보면은 좋을 수 있겠죠? 나라에서 무료로 다 해줍니다. 의료의 질은 떨어져요. 모두에게 준다는 건 그만큼 질이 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대기 시간이 길겠죠? 사회주의형, 뭐 공산국가죠? 북한 생각해보세요. 뭐 중국도 공산국가죠? 선택의 자유가 없고 나라에서 다 정해주고 의료의 질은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의료의 질이 높은 거는 한마디로 자유방임형입니다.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 중 의료를 보장하는 공공부조는, 공공부조 하면은 보기 볼 것도 없어요. 뭐예요? 의료급여입니다. 의료급여, 같은 말로 의료보호. 이게 바로 공공부조 중에서 의료를 보장하는 거예요. 사회보장제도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회보험이 있고요. 공공부조, 사회서비스가 있어요. 사회보험은 우리가 취업하면은 자동으로 뛰는 4대 보험, 국산, 건건호, 국산, 건건호, 국민연금, 산재보험, 건강보험, 고용보험, 노인장애 요양보험입니다. 노인장애 요양보험은 건보료에 같이 내기 때문에 5대 보험이 아니라 4대 보험이 되는 거예요. 공공부조는 빈곤층 취약계층한테만 해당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부자야. 공공부조 죽었다 깨어나도 못 받아요. 내가 지금 차상위 계층이야. 아, 그러면 공공부조 받을 수 있어요. 빈곤층이나 취약계층만 공공부조를 받을 수 있어요. 국민 기초생활보장. 국민의 기초적인 생활을 보장한다. 이거 뭔가 좀 빈곤층, 취약계층 느낌 나죠? 의료급여, 의료보호. 이거는 국가고시 매번 나옵니다. 정말 많이 나왔어요. 생활이 어려운 사람에게 질병이나 부상, 출산 등에 대한 의료를 보장하는 거 의료급여, 의료보호입니다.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병원은 그냥 공짜로 다닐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 뭐 1,000원도 안 내더라고요. 또 기초노령연금. 노인들이 타죠? 근데 재산이 어느 정도 이하인 돈이 없는 노인들이 타죠? 그러니까 이 취약계층, 빈곤층, 푸어, 돈 없는 사람들이 받는 것이 공공부조입니다. 사회 서비스는 돈 없는 사람이 아니라 특정인입니다. 법률이 정하는 특정인, 노인, 장애인, 또 조손가정 아이들 이런 경우입니다. 사회보장제도 세 가지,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가 있다. 사회자 빼고 보험이 있고 부조가 있고 서비스가 있다 이거예요. 보험은, 사회보험은 나라에서 하는 거죠. 국민연금, 산재보험, 건강보험, 고용보험, 4대 보험. 이게 바로 사회보험이 되겠고요. 강제로 뛰어가기 때문에 사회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나라에서 그냥 강제로 다 뛰어가니까. 공공부조, 부조, 뭐 5만 원 부조, 10만 원 부조, 장례 부조, 뭐 결혼식 부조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뭔가 도와주는 거예요. 빈곤층, 취약계층을 도와준다. 그중에서도 빈곤층에게 의료적인 혜택을 준다. 의료급여. 급여는 여기서 월급이 아닙니다. 서비스, 혜택이에요. 의료 서비스, 의료 혜택. 이게 바로 의료급여, 의료보호가 되겠어요. 의료적으로 보호를 해주는 거죠. 취약계층에게. 또 사회 서비스, 이 서비스는 특정인만 서비스를 받는다. 어떤 특정인? 취약한 특정인. 아동, 부모님이 돌아가신 아동일 수 있죠. 미성년자. 또 장애인, 노인, 독거노인 이런 경우는 특정인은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다. 정부에서도 해주고 또 민간 단체도 있죠. 최근 A씨 가족은 주소득자인 남편이 사망하여 자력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 없게 되었다. 이 말 자체가 빈곤층이다. 이 얘기죠. 이 가족이 의료를 보장받을 수 있는 공공부조제도는 돈이 없는데 의료 보장되는 게 의료급여, 의료보호입니다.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 중에서 의료를 보장하는 공공부조, 의료급여, 의료보호밖에 없어요. 이 문제는 자주 나옵니다. 이제 맞으실 수 있으시죠? 보건교육의 내용에 관한 사항으로 옳은 것은 1. 어려운 것에서 쉬운 순으로 구성한다. 2. 대상자의 경험이나 교육 수준을 고려해 선정한다. 3. 광범위하고 전문적인 내용으로 선정한다. 4. 교육자의 요구와 흥미에 따라 선정한다. 5. 추상적인 것에서 구체적인 것 순으로 구성한다. 정답은요? 2번이죠. 대상자의 경험이나 교육 수준을 고려해서 선정한다. 돌아가면서 문제가 한 문제는 꼭 나오는데요. 보건교육 시 우선 고려할 요소. 그냥 교육을 할 때 우선 뭘 고려해야 될까요? 그 교육 받는 사람이 그 교육이 필요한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간호조무사 자격증 따는 사람이나 이 귀간조 듣지 일반 대한민국 국민이 들어요? 안 들어요. 금연 교육이야. 저 담배 안 피거든요. 제가 그 교육 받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육은 반드시 그 교육 대상자들이, 피교육자들이 흥미가 있어야 되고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내용을 함께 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죠? 대상자의 경험이나 교육 수준을 고려해서 선정한다. 교육 대상이 유치원생이에요. 또는 교육 대상이 4060이에요. 그 교육의 내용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대상자의 경험이나 교육 수준, 나이, 연령, 성별, 직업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선정한다. 말이 조금씩 바뀌어도 여러분 캐치하셔야 돼요. 학습 과정의 순서. 일단 강의를 30분을 한다고 쳐봅시다. 여러분이 주의 집중을 해서 흥미를 느껴야지 이 교육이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서 내 태도가 바뀌고 실천을 하게 돼요. 보건교육은 지역사회에서 포괄적이고 중요한 업무이다. 그 나라의 국민들이 기본적으로 손 씻기, 뭐 마스크 쓰기, 몸이 안 좋을 때는 뭐 병원 가기 이런 교육이 안 돼 있으면은요, 그 나라가 뒤숭숭해집니다. 포괄적이면서 굉장히 중요한 업무라는 거예요. 이 교육을 하는 목표는 뭘까요? 결국은 뭔가 알려주면 행동이 변하는 거예요. 지식을 알려주면 태도가 변하고 태도가 변하면 행동이나 습관이 변한다. 이게 바로 모든 교육의 목표입니다. 보건에 대한 지식, 태도, 행동의 변화를 가져온다 또는 실천을 하기 위해서 결국은 액션, 행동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보건교육의 진행 방향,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간다. 과거부터 알려주고 최신으로 간다. 구체적인 거 먼저 알려주고 추상적인 것까지, 또 단순한 거 먼저 알려주고 복잡한 것으로, 직접적인 거 알려주고 간접적인 것, 친숙한 거 먼저 알려주고 낯선 것으로 간다. 이거예요. 보건교육하는 목적, 국민들아 내가 이런 거 저런 거 알려줬으니까 니네 스스로 건강을 유지 증진해, 스스로 건강해, 이거예요. 나라에서 지금 국민이 몇 천만 명인데 일일이 다 그거를 건강을 케어할 수 있어요? 없죠. 스스로 건강을 지켜라 이겁니다. 이게 바로 교육의 목적, 보건교육의 목적이에요. 이 교육을 받는 대상자는요, 전 국민이죠. 그 지역사회 주민 전체가 대상자가 되는 것입니다. 교육을 할 때 중요한 거는요, 상대방이 이해를 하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영상을 잘 만들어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면 귀간조가 이렇게 조회수가 나올 수가 없고 학생들이 귀간조를 듣지를 않아요. 대상자와 함께 계획하고 그 대상자를 이해해야지만 이 교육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교육할 때 생각해야 되는 건 이 학생들이 이 강의를 들어야 되는 동기가 무엇인가, 이게 바로 가장 먼저 교육할 때 생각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국가고시 자격증을 따야 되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듣는 동기가 굉장히 충만하죠. 그래서 보건교육이 어려우시면 뭐 간호조무사 국가고시 교육 또는 그냥 일반적인 교육 이렇게 연결해서 이해를 해보세요. 이해를 하지 않고 변형된 문제를 맞추시긴 어려워요. 보건간호학은 여러분이 너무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제가 문제 하나에도 다양한 경우의 수로 좀 설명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건교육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결국은 행동의 변화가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보건에 대한 지식, 태도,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게 보건교육의 목표죠. 보건교육의 계획 단계에서 학습 목표 설정 시 고려해야 될 거, 뭐 구체적이고 명료한 행동 용어로 진술한다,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 보기 5개 중에서 가장 좀 맞는 말이다 하는 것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개별 보건교육을 실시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개별적인 보건교육을 실시한대요. 뭐 면담이나 상담이 될 수 있겠죠? 1. 대상자와 상호작용을 적게 한다. 2. 대상자의 수준에 맞는 어휘를 사용한다. 3. 대상자의 부정적 감정 표현을 외면한다. 4. 대상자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을 무시한다. 5. 대상자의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 대답을 재촉한다. 정답은요? 2번입니다. 가장 그럴싸하잖아요. 개별 보건교육. 제가 여러분을 한 명씩 면담을 하면서 보건교육을 시킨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상호작용을 적게 하는 게 좋겠어요? 많게 하는 게 좋겠어요? 많이 하는 게 좋겠죠? 여러분이 아, 선생님 저 요즘에 요거 너무 힘들어요. 부정적으로 감정 표현했어요. 제가 외면하면 좋겠어요? 아니죠. 공감해주고 경청을 해주는 게 더 좋겠죠. 또 여러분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을 제가 무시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교육이 되겠어요? 잘못 알고 있는 것은 또 알려줘야겠죠. 또 대상자의 변화를 확인하기 위해 대답을 재촉한다? 여러분 지금 몇 점 맞으셨어요? 지금 귀간조 들으셨어요? 공부 좀 많이 하셨어요? 성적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제가 이렇게 재촉하면은 안 되겠죠? 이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이 비법서를 보시고 문제풀이 하시고 영상 보시고 이게 step by step으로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지 막 하루 만에 좋아지는 거 아니거든요. 똑같아요. 보건교육도 마찬가지다. 항상 이렇게 상황을 나에게 적용시켜서 시뮬레이션 하면서 문제를 맞춰보세요. 틀리기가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대상자의 수준에 맞는 어휘를 사용한다. 여러분이 왜 귀간조 좋아하세요? 쉬운 용어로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해 주니까. 그쵸? 그래서 개별적인 교육은 요런 게 좋다는 거예요. 달달달달 암기를 하지 않아도 이제 이해가 되시고 이런 문제 푸실 수 있으시죠? 다음에 해당하는 보건교육 평가 도구의 조건은 보건교육의 평가 도구가 나왔습니다. 평가 도구에 보건교육의 목표나 기준이 얼마나 잘 포함되어 있는지를 측정해내는 정도를 의미함. 이게 뭘까요? 1. 타당도. 2. 신뢰도. 3. 객관도. 4. 실용도. 5. 성취도. 교육을 하고 평가하는 그 도구가 있는데 신뢰도, 타당도, 객관도라는 게 있어요. 신뢰도는 국가고시에 한두 번 나왔습니다. 직전국시에 타당도가 나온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뭔가를 평가를 하는데 반복해서 해도 이 사람이 계속 그 평가에 대해서 결과가 똑같아. 반복 시행해도 같은 결과가 나온다? 신뢰할 만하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이 오늘 행동이 이랬다가 내일 너무 이렇게 달라지고 이러면 그 사람이 신뢰도를 잃어요. 항상 한결같은 사람이 신뢰도가 있거든요. 루틴이 규칙적인 사람 마찬가지입니다. 평가를 할 때도 같은 문제를 두 번 이상 반복 시행해도 결과가 같다면 신뢰할 만하다. 얼마나 정확하고 오차가 없는지 한결같다 이거죠. 그러면 신뢰도로 갑니다. 타당도는요. 뭔가 타당해야 돼요. 그쵸? 말 속에 뜻이 있잖아요. 뭐가 타당해야 되냐? 예를 들어서 당뇨 환자에게 인슐린 주사 맞는 것을 교육을 했습니다. 그리고 고혈압 환자에게 아침마다 혈압 재는 것을 교육을 했어요. 당뇨 환자에게는 인슐린 주사 맞는 그런 평가를 해야 되는데 당뇨 환자한테 혈압 재게 시키고 고혈압 환자한테 인슐린 주사 놓게 시키고 이거는 뭔가 타당하지가 않죠. 그렇게 그냥 기억하세요. 타당도는 측정 도구가 재려고 의도한 것을 어느 정도 충실하게 재는지, 평가 도구에 보건교육의 목표나 기준에 얼마나 잘 포함되어 있는지를 측정해낸다. 말 자체는 어렵지만 당뇨 환자는 인슐린 주사, 혈압 환자는 혈압 재는 거, 그게 바로 타당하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신뢰도는 결과가 계속 같다는 거, 타당도는 좀 타당하게 측정해라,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보건교육 평가 유형과 그 평가 내용이 옳게 연결된 것은 맨날 나오는데 여러분이 맨날 틀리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보기 보기 전에 전, 중, 후 이 세 글자를 체크하면서 보세요. 전, 진이, 중형차 탄다. 암기는 했는데 그게 뭐 어디에 적용되는지를 모르죠. 바로 이 문제예요. 평가 유형, 전, 진이, 중형차 탄다. 보건교육 전, 중, 후 이렇게 연결하시는 겁니다. 1. 성과평가, 교육 진행의 정도 확인. 이게 맞아요? 2. 투입평가, 교육 과정의 실행 효과 확인. 3. 총괄평가, 교육 시행 전, 학습자의 요구도 확인. 교육 전, 진이, 중형차 탄다. 이거는 진단평가 돼야 되잖아요. 이건 땡. 또 4번 진단평가, 교육 시행 후 교육 목표 달성 여부 확인. 교육 시행 후 총괄평가죠. 근데 진단평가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땡. 5번 형성평가, 교육 진행 중, 중형, 중형차, 중형성평가. 요거 맞죠? 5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 진행 전, 중, 후 이 세 글자에다 동글뱅이를 치고요. 교육 전이면은 진단평가, 교육 중이면은 형성평가, 교육 후면은 총괄평가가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교육 과정의 실행 효과를 확인하는 거? 이건 뭐예요? 이게 바로 성과평가예요. 보건교육의 평가 방법 너무 중요해서 제가 빨간 별을 5개나 해놨어요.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 이 세 개는 무조건 100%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무조건 달달달달달달 해가세요. 뭐 어려운 거 있어요? 전, 중, 후. 전, 진이 중형차 탄다. 교육 전, 진, 진단평가. 교육 중, 중형차, 형성평가. 교육 끝난 후 총괄.
끝나면 총괄이잖아요. 이렇게만 기억해도 문제를 맞을 수가 있어요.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진단평가. 요즘에 대치동 학원 같은 데 가려고 하면은요, 아무나 안 받아줘요. 테스트 받아야 되거든요. 영어는 어느 정도 레벨인지, 수학은 어느 정도 레벨인지. 교육 전에 하는 평가, 진단평가예요. 진단평가. 그리고 학생이 이제 학원에 등록을 했어요. 교육 중간에, 뭐 우리가 학원에서 시험 봤던 중간고사 요런 거요. 그게 바로 형성평가입니다. 뭐 중간고사든 기말고사든 교육 중간에 받는 거 형성평가예요. 교육 다 끝난 후에 시험 보는 거, 우리 간호조무사로 따지면 국가고시 시험 보는 거, 이게 바로 총괄평가입니다. 교육의 평가 방법이에요. 간호조무사 교육 1년 내내 받았어. 결국 평가하는 거는요, 국가고시 시험장 가서 60% 이상, 105문제 중에서 63점 이상 맞고 과락 없는 거, 이게 바로 평가 방법인 거예요. 진단평가, 물론 간호조무사 학원 등록할 때 교육 전에 평가는 안 합니다. 그냥 감안하고 보세요. 학생을 대상으로 학교 폭력이나 흡연 예방을 위한 보건교육을 실시하기 전에 하는 평가가 뭐냐? 그냥 다른 거 몰라도 교육 전에 하는 거 진단평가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형성평가는 교육 중간에 하는 평가입니다. 왜? 내가 지금 교육을 잘하고 있는 거야? 강사가 지금 교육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학생들이 알아듣는지 못 알아듣는지 조금 더 쉽게 설명해야 되는지, 너무나 잘 따라오고 있으면 레벨을 올려야 될지, 이런 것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교육 중간에 하는 형성평가예요. 학생들의 참여 정도나 이해 정도를 파악할 수 있죠. 학습 지도 방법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 생각할 수 있죠. 또 교육 과정을 개선하기 위한 목적으로 중간에 학생들이 잘 알아듣는지 형성평가를 보는 것입니다. 직전 국시에 뭐가 나왔어요? 교육 진행 중 학습자의 학습 이해도를 확인하는 거 형성평가다, 이런 게 나온 것입니다. 진행 중, 중자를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중자를 이렇게 딱 체크해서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중이면 중형차 형성평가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교육이 다 끝난 후에 시험 보는 거 학업 성취 수준을 종합적으로 확인하는 목적입니다. 60% 이상 전체 과목을 맞았다는 거는 아, 이 사람은 그래도 성실하게 이 간호조무사에 대해서 공부를 했다. 이렇게 교육이 끝난 후에 평가하는 거죠. 보건교육 후에 학습 대상자가 성취 수준을 달성했는지 측정하기 위한 평가. 이게 바로 총괄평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 전이냐, 중이냐, 후냐에 따라서 진단평가, 형성평가, 총괄평가가 된다. 전, 중, 후 이 세 글자를 꼭 캐치하세요. 보기에서 전, 중, 후 이게 무슨 문제인지 몰라도 갑자기 전자, 중자, 후자가 나오면은 아, 그 문제구나. 전진이 옛날에 신화의 전진이 있잖아요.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전진. 그냥 교육 전은 진단평가. 중형차, 중형, 형자 때문에 제가 중형차를 만든 건데, 예, 형성평가. 전진이 중형차 탄다. 전, 중, 후. 이거 제발 기억하시고 이 문제 꼭 맞으세요.
그리고 이 화면을 캡처해가지고 갖고 계세요. 평가 방법 전, 중, 후. 전진이 중형차 탄다. 아시겠죠? 성과평가라는 거 하나 알고 넘어갈게요. 교육 과정의 실행 효과를 확인하기 위한 게 성과평가다. 뭐 당뇨 환자한테 혈당 측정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평가하는 게 뭐냐? 성과평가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요 화면도 하나 캡처해서 공부하세요. 신뢰도, 타당도, 객관도는 평가 도구이다. 결과가 두 번, 세 번 해도 같은 결과가 나오면 신뢰도이다. 타당하게 측정하는 거 타당도이다. 문제 맞춰보세요. 당뇨병 환자에게 6개월간 운동요법을 실천하도록 교육을 했어요. 또 6개월 후에 혈당 수준을 측정하고자 할 때 평가 유형은 성과평가이다. 실행효과를 측정하는 거 성과평가이다 입니다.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제도에 따라 보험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경우는 1. 20세 대학생의 시력 고정술, 2. 30세 직장인의 어깨 도수치료, 3. 40세 직장인의 일반 건강검진, 4. 50세 직장인의 대상포진 예방접종, 5. 60세 자영업자의 진단서 발급 비용. 미사여구 떠나서 시력 고정술, 도수치료, 일반 건강검진, 예방접종, 또 진단서 발급 비용, 이 중에서 이 건강보험 제도에서 보험으로 해주는 게 뭐예요? 정답 3번 일반 건강검진입니다. 40세 이상이니까 건강검진은 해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시력 고정술, 뭐 라식 라섹 아닙니까? 이거는 개인이 부담해야 되잖아요. 어깨 도수치료, 제가 지금 받고 있는데 이거는 실비에서는 되지만 건보료에서 건강보험 제도에서 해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상포진 예방접종? 이거는 사실 되더라고요. 현실에서는 이거 50세 이상 대상포진 예방접종 이 보험 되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일단 3번이 답이 너무 유력하니까 3번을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단서도 다 발급 비용 받죠? 우리나라 건강보험제도 강제적 가입 방식이라서 안 낼 수가 없어요. 직장이냐 지역이냐 이 두 가지로 무조건 냅니다. 보험료는 차등 부과되고 혜택은 균등하다. 이 말이 뭐예요? 보험료 15,000원 내는 사람 있고요. 50만 원 내는 사람 있고요. 500만 원 내는 사람 있습니다. 맥스가 500이었나? 600이었나? 재산이 좀 있고 월소득, 연봉이 높으면은 많이 냅니다. 보험료는 다르게 내는데 일반 의원 가면은 그 기본적인 비용 몇천 원 내는 건 다 똑같거든요. 혜택은 균등해요. 내가 보험료 한 달에 100만 원씩 낸다고 병원 가서 VIP 대접 못 받아요. 보험료의 차등부과 혜택은 균등하다. 이게 그 말입니다. 사회 공동의 연대 책임을 통한 소득 재분배의 효과 때문이에요. 사회 공동의 연대 책임. 돈 좀 많이 버는 니네가 연대 책임을 가지고 돈 없는 사람 것까지 내, 이거예요. 그래서 소득을 재분배한다. 공평하게 이 서비스를 균등하게 받게 한다. 이 얘기입니다. 물론 보험이 되는 부분만요. 보험이 안 되는 부분은 내가 뭐 VIP 1인 병실에 갈 수도 있고 수술도 조금 더 비싼 걸로 할 수 있고 초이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이 됐을 때 거의 다 비슷하다 이 얘기예요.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둘로 나뉘는데 무조건 돈을 낸다. 그래서 강제적이다 이거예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지불하는 제3자 지불제도다. 왜? 병원비가 우리가 내는 그 금액이 지금 30% 정도입니다. 외래 30%, 입원은 한 20%가 본인 부담금이라고 하네요. 이 퍼센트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과거는 뭐 20%였는데 외래가 30으로 오른 거라서 우리가 이 금액을 다 내는 게 아니에요. 이 어디서 따로 내줍니다. 그게 어디예요? 건강보험공단. 왜? 건보료 맨날 내니까, 달달이 내니까. 제3자 지불제도, 보험자와 피보험자라는 이 의미를 조금 구별할게요. 어떤 게 공단이고 어떤 게 국민일까요? 보험자, 보험사로 생각하세요. 보험회사. 요거는 공단이고요. 피보험자, 이게 국민입니다. 국민이 피보험자예요. 강사가 교육자, 학생이 피교육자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자가 공단이고 피보험자가 국민입니다. 국민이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피보험자가 의료기관을 이용할 때 일부만 부담하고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보험자에게 청구하면 의료기관이 진료비를 공단에 청구하죠. 그러면 공단이 이를 지불하는 게 제3자 지불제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외래는 30%, 입원은 20%만 낸다라는 거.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제도의 특징은 보험료의 부과 수준에 상관없이 균등한 보험급여를 받는다. 여기서 급여가 월급이에요? 아니죠. 서비스, 혜택입니다.
여러분 모두 합격 가자. 안녕! 좋아요 눌러주세요.